안녕하세요. 전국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예비 동국인 여러분. 저는 동국대학교 행정경찰공공학과 십팔 학번이자 동국대 크리에이터 일 기 이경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수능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수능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가요? 역시 역시 얼마 남지 않은 수능 꼭 잘 마무리하셔서 본인들이 원하는 대학에 꼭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맘때쯤 수능을 본 기억이 나네요. 라떼는 말이야. 저희 동국대학교는 열정적이고 꿈 많은 여러분들을 아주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능 잘 치시고 꼭 저희 동국대학교에 입학하셔서 본인의 꿈과 재능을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아직 꿈과 열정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동국대학교에 오시면은 본인도 몰랐던 끼와 꿈 마음껏 펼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처럼 관종력까지도요. 그럼 전 동국대 경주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코로나 아웃! 수능 화이팅! 여러분들의 인생은 반짝반짝! 안녕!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저는 동행 십 기 류혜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더 힘든 환경에서 수험 생활을 보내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고대하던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부터 컨디션 조절에 힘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껏 묵묵히 잘 준비해온 것처럼 수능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의 노력이 시험장에서 빛나길 바라며 제가 수능 대박으로 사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수, 수험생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능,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대, 대박 결과, 대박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박, 박수치면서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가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전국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저는 동행 십사 기 간호학과 십팔 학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수험생의 마지막 종착지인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원하는 대학에 모두 입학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에서도 자랑스러운 동문으로 만나길 더욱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 화이팅 하세요.
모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마지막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에서 예쁜 캠퍼스 생활을 함께 누리게 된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국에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끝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받으시길 바랄게요. 내년에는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에서 만나요. 안녕.
하시고 꼭 수능 잘 치시길 응원할게요. 대한민국 고삼 화이팅!
외투 꼭꼭 챙겨 입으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능날에 떨지 마시고 졸지도 마시고 이때까지 준비해왔던 것들, 해왔던 것들 최대한 발휘해서 좋은 결과 있으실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능 화이팅!
여러분의 수능 응원합니다. 화이팅!
꼭 따뜻하게 입고 가셔서 수능날 컨디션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꼭 대박 나시고 다음 학기 때 캠퍼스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음, 남은 기간 동안 컨디션 조절도 잘 하셔가지고 수능 평소와 같이 아니면 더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수능 잘 치시길 바랄게요.
남은 기간 동안 힘내셔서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수능 대박, 입시 대박! 앞으로 더욱더 빛날 여러분의 미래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